뼈가 녹은 거예요, 다. 저한테 와서 <laughs> 엔도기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지만 그거 했다라는 케이스 있으면 제가 칭찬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규입니다. 제가 치아 살리기에 대한 영상들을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임플란트나 이런 쪽에 대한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한 우리 구독자분의 댓글을 보고 이분의 영상을 올리면 어떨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 댓글은 상악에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본인이 다니시는 치과에서는 이거는 일반 치과에서는 못하는 케이스니까 대학병원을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들으셨다라는 그 댓글만 갖고서는 제가 뭐 대학병원 안 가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대학병원 가셔야 되는 케이스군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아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요새 임플란트 수술은 굉장히 보편화돼 있다. 그리고 상악동 수술도 많은 키트가 나와 있고 서로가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osteotome이라는 그러한 기구를 이용해서 상악동을 들어 올리지만 수압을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레터럴 어프로치라는 방법으로 옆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하지만 결과만 좋으면 어떤 방법이 됐든 다 만족스러운 진료가 될 수 있는 거죠. 물론 대학병원에 계신 분들보다는 전 범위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많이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상악동 수술을 루틴하게 하고 있고 대학병원을 보낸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두 케이스 빼고는 그런 경우는 합병증을 갖고 계신 분들, 축농증을 갖고 계신다든가 그래서 상악동 염을 만성적인 염증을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은 로컬에서 하다가 잘못된 경우에는 큰 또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은 특별한 문제 없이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죠. 환자의 케이스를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셨는데요. 지금 뭐 여기 뿌리 끝에 염증도 있고 여기도 굉장히 많이 충치가 이완되고 해서 얘는 신경치료를 다시 하고 얘는 신경치료를 해서 씌우는 치료를 마무리 해드렸고요. 이쪽 부분인데 보면은 잇몸이 여기가 기구를 넣어보면 이렇게 여기까지 관통돼 있습니다. 뼈가 녹은 거예요, 다. 여기 잇몸이 이렇게 다 녹아 있는데 신경치료 하면 되지 않냐라고는 희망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경치료는 머리가 있고 뿌리가 있잖아요. 머리 부분이 많이 썩으면 머리 안에 있는 신경이 있잖아요. 얘네들이 감염되고 오염되고 썩고 죽어요. 그럼 죽은 채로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파급될 거 아니에요. 그걸 막고자 하는 게 신경치료입니다. 신경치료는 뿌리 아래에 뼈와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 뼈는 잇몸 질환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치석, 치태. 그래서 그걸 혼동하시는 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잇몸 뼈가 다 녹은 경우에는 얘네 안에 뭘 하든지 간에 이걸 다시 올릴 수 없어요. 이렇게 되기 전에 치석이나 치태 관리를 잘 해서 안 내려가게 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내려간 이후에는 유지 관리 목적으로 하는 치료일 뿐이지 얘를 다시 올리거나 잇몸을 다시 살리거나 할 수 있는 치료는 없어요. 저한테 와서 엔도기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지만, 만성으로 진행된 잇몸 질환에 그거 했다라는 케이스 있으면 제가 칭찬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이게 또 브릿지입니다. 얼마를 쓰신지 모르겠지만 오래 쓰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탈이 났으니까 치료를 해야 되는데 방법은 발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 묶여 있잖아요. 다 뜯어내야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뿌리 끝에 염증, 신경이 여기 있어요. 재신경 치료하고 두 개는 각각이 따로따로 씌울 예정이고, 여기 두 개 임플란트를 합니다. 오늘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뭐 이거 대학병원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기준이 사실은 이거보다 더 얇은 경우 환자분을 찾질 못해서 여기에 있는 상악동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또 경막이라고 이렇게 뾰족하게 뭐 뼈가 올라와 있고, 이 위에 선이 상악동이라는 공간의 바닥. 근데 이게 천차만별입니다. 그리고 오래되면 점점 내려와요. 아니면 애초부터 굉장히 바닥이 많이 내려와 있으신 분이 있고, 이 사이 뼈가 굉장히 풍융하신 분이 있고, 그리고 뭐 여기에 뭐 축농증이 있네, 이거는 그 다음 얘기고, 이 바닥과의 문제인데 뭐 1, 2mm 이만큼 남아있을 때 이거를 심을 수 있는 원장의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저도 잘 모릅니다. 20%, 30% 더 많을래나? 아무튼 CT를 찍어보면 여기 이 부분이 하얗잖고 까맣잖아요? 좀 회색빛이 많이 돌아야 뼈가 단단하다는 얘기입니다. 까말수록 뼈가 물렁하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보면 그렇게 안 나빠 보이는데 이게 약간은 보정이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내가 볼 때도 되게 단단한데 CT상에서는 굉장히 검게 나오죠. 근데 보면은 여기가 물론 폭도 좋지만 까매. 그래서 아, 이분은 좀 뼈가 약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CT상에서 여기는 보면은 뼈가 많이 녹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바닥과 실제 남아있는 뼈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선 심어보겠으나 안 될 경우에는 이쪽 발치하고 필요하면 여기다 뼈 이식만 하고 나올 수 있다 라고 고지를 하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토크라고 하는데 이 뼈랑 여기랑 이렇게 딱 조여지는 느낌, 아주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오래 기다릴 거고, 하지만 어느 정도는 빡빡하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바닥이 여기인데 이게 간당하면 여기 <laughs> 빠집니다. 희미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원래 바닥에 이렇게 있었을 거예요. 여기 경막이 이렇게 CT로 보시면 이제 더 자세히 보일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있고, 여기가 뚫리지만 않으면 그냥 잘 되는 걸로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모든 치과의사가 동의하고, 이대로 6개월 후에 이제 잇몸을 열고 여기 잇몸 모양을 잡기 위해서 healing abutment라는 것을 단위 2차 수술할 예정이고요. 전화도 없으신 거 보면 잘 마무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학병원 가야 되는 경우는 반드시 가야 되겠죠. 근데 이런 일반 개원가에도 숨은 고수들이 많이 있으시다. 오늘 상악동 뭐 임플란트에 대해서 다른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